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사상 최초로 2주 연속 연장전 우승이라는 진기록을 쓴 박현경 프로의 세계 랭킹이 급상승했습니다. 박현경 프로는 7월 2일 발표된 여자 골프 주간 세계 랭킹에서 35위에 올랐습니다. 6월 25일 45위에서 10계단이 뛴 건데요. 한국 선수 가운데 7번째이자 KLPGA 투어 선수로는 29위인 이혜원 프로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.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에서 뛰고 있는 임진희 프로, 김세영 프로보다 높습니다. 박현경 프로의 세계 랭킹 상승 속도는 눈에 띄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시즌을 시작할 때 60위 밖이었고 국내 개막전이 열린 4월에는 72위였습니다. 하지만 5월 두산 매치 플레이 우승으로 52위로 도약한 뒤 지난달 23일 BC카드 한경 레이디스컵 재패로 45위로 올라서더니 지난달 30일 맥콜 모나용평 오픈에서 우승하면서 2주 사이에 17계단 상승했습니다. 맥콜 모나 용평 오픈 연장전에서 박현경에게 져 준우승한 최예림도 26계단 뛰어오른 110위가 됐습니다. 2인 1조 경기인 LPGA 투어 다우 챔피언십에는 세계 랭킹 포인트가 주어지지 않아서 상위권 랭킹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. 넬리코다, 고진영, 양희영, 김효주 프로는 제자리를 지켰습니다.